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폭주메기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영상은요, 바로 컴소닉 코퍼레이션사의 씨엠 오공칠공 Pro입니다. 그러면 물건 한번 보실까요? 물건, 혹시 물, 물건 말하는 거야? 이거? 이거는 마이크, 이거는 행사용품으로 받은 이 단 거치대, 이거는 쿠팡에서 구매한 만원짜리 팝필터.
그냥 줘.
맞아?
말이 그렇게 많아. 그냥 빨리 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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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왜 자꾸 화를 내?
말이 많냐.
짜증을 내. 마이크, 이 단 거치대 사은품으로 받은 겁니다. 그리고 쿠팡에서 산 만원짜리 팝필터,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. 그러면 이 씨엠 오공칠공 Pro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격은 네이버 최저가 삼만 구천오백 원. 마이크에 부착된 음량 노브와 에코 노브를 이용하여 방송 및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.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선과 유에스비만 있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.
놀래라. 놀래라, 씨. 컷. 나이스. 가보자. 정말 먹을 게 너무 없을까? 너 먹을 거 좀 있니? 음료수 좀 있어? 이백 미터 앞에서 꼬라박고. 어이구, 많기도 하다. 많기도 해. 어디 있지?
아이고, 아이고, 앞에 있었네. 아.